안녕하세요. 오늘은 전문증거 한번 문제 보겠습니다. 건축허가를 둘러싼 갑의 알선 수재 사건에서 건축허가 담당 공무원에게 내가 사례비 2천만 원을 주기로 갑과 상의하였다 라는 의뢰 증언은 전문증거가 아니라 본래 증거에 해당한다 그랬습니다. 이게 사람이 전문증거냐 아니냐 물어볼 때는 목격자인지를 꼭 보라고 그랬죠. 목격자인지를 봐서 목격자에 해당되면 당연히 전문증거가 아닌 거고 목격자가 아니라면 전문증거가 되는 겁니다. 다만 이제 이 사람이 들었잖아요. 이 들은 사람이 나왔을 때 들은 사람도 목격자가 되는 경우가 있죠. 이 경우는 언제냐? 그런 말을 했다는 것 자체, 그 말을 했는지를 확인하는 거, 우리 판례는 이걸 존재 자체라고 표현하고 있죠. 말을 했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것은 당연히 그 말을 들은 사람이 목격자가 되기 때문에 그때는 전문 증거 안 됩니다. 이 사건처럼 알선 수재 사건이기 때문에 그런 알선 행위를 했는가를 따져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이 증언은 존재 자체를 확인하는 거기 때문에 전문 증거가 아니라 본래 증거에 해당됩니다. 이렇게 말로 죄를 저지르는 범죄 있죠. 말로 죄를 저지른 범죄는 존재 자체가, 말을 했다는 것 자체가 목격자가, 들은 사람이 목격자가 돼요. 이렇게 알선죄 같은 거나 협박사건, 명예훼손 사건, 그 다음에 뭐 사기죄 같은 거, 이런 것들은 말로 범죄를 저지르기 때문에 이 들은 사람도 목격자가 돼서 전문증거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정보통신망을 통해서 공포심이나 불안감을 유발하는 글을 반복적으로 상대방에 도달하게 하는 행위를 하였다는 공소사실에 대하여 휴대전화기에 저장된 문자 정보가 그 증거가 되는 경우에는 형소법 310조 2에서 정한 전문법칙이 적용되지 않는다. 자, 이제 사람이 아니라, 아까 사람은 목격자를 따졌는데 사람이 아니라 이런 서류나 문자나 이런 게 들어오면 이게 증거물인지를 봐야 되죠. 비진술 증거인지를 봐야 되니까. 증거물인지를 봐서 증거물에 해당되면 전문 증거가 아닌 것이고 증거물이 아니라면 전문 증거가 되는 거죠. 자, 일단 휴대전화기 문자 정보는 협박을 했다는 증거물이기 때문에 이거는 증거물로 들어가고 따라서 전문 증거 아니기 때문에 전부 적용되지 않습니다. 횡령죄로 기소된 의뢰인의 의뢰를 받은 변호사가 작성하여 그에게 이메일로 전송한 법률 의견서를 출력한 사본은 전문 증거에 해당한다. 당연히 전문 증거로 봐야 되겠죠. 우리 전문 증거가 아닌 경우는 그 내용, 말을 증거로 쓸 때 목격자가 나왔을 때만 전문 증거가 아니에요. 이렇게 서류가 나오면 당연히 전문 증거로 갑니다. 그다음에 갑이 반국가단체로부터 지령을 받고 국가기밀을 탐지 수집했다는 공소사실로 기소되었는데 갑의 컴퓨터에 저장되어 있던 국가기밀을 담은 서류가 증거로 제출된 경우 전문법칙이 적용된다 그러는데, 자, 이렇게 서류 같은 게 나오면 증거물인지를 봐야 된다고 그랬어요. 자, 증거물인지를 봐야 되는데, 그럼 증거물인지를 보려면 이게 무슨 죄인지를 봐야 되는데, 국가기밀을 탐지 수집했다는 죄죠, 지금. 그럼 국가기밀을 탐지 수집했다는 건 국가기밀을 빼갔다는 얘기인데, 우리 절도죄에서 남의 것을 훔쳐갔는데 그 물건이 그 A의 집에 있다. 그러면 A가 훔쳐갔다는 증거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국가기밀을 탐지 수집했다는 거에 대해서는 그 국가기밀이 갑의 컴퓨터에 저장되어 있다. 그럼 갑이 훔쳐갔다는 증거물이 돼요. 이건 증거물이 되는 거고.
절도죄에서 훔쳐간 서류하고 똑같은 겁니다. 증거물이 되는 것이고 따라서 전문 증거가 될 수가 없는 것이고 따라서 전문증거가 되면 안 되겠죠. 자, 그래서 1번에 알선수재. 알선은 말로 저지른 범죄고요. 말로 저지른 범죄는 그걸 들은 사람이 목격자가 되기 때문에 전문증거 아니고요. 그다음에 협박문자는 협박죄의 증거물이 되기 때문에 역시 전문증거 아니라서 적용되지 않고요. 뭐 변호사가 작성한 법률 의견서도 당연히 전문증거에 들어가는 것이고, 그다음에 국가기밀을 탐지 수집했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그 국가기밀이 어디에 있었냐는 증거물이 됩니다. 컴퓨터에 있었다는 건 증거물이 되기 때문에 전문법칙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틀린 거는 4번입니다. 수고했습니다.